지난 5일 평택시장과 시의회 의원들은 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 주관으로 폐기물 처리시설 벤치마킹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견학은 부천시 하수슬러지 처리시설과 수도권 매립지, 가연성 폐기물 연료화 시설 및 바이오가스화 시설을 둘러보는 일정으로 진행됐으며, 타 지역의 폐기물 처리 시설을 둘러보고 처리 공정을 확인함으로써 평택시의 에코센터 사업을 순조롭게 추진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생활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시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설을 본 것은 이제 자원화 시설 방향이고, 또 이외에도 소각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가장 아주 효율적이고 또 우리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방식을 이제 선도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한편 고덕국제신도시 내에 조성될 환경 관련 종합처리시설인 에코센터 시설은 현재 피맥 변경 사항의 검토 및 분석을 마쳤으며 기획재정부의 중앙민투심의를 준비 중입니다. 평택에서 YBC 뉴스 홍승화입니다.